케이티엑스의 그 부분, 지금 수서역을 중심으로 한 그 부분 민영화에 대해서는 저는 뭐 이 부분이 옳지 않고 지금 중국이나 뭐 러시아나 이런 철도와 비교할 때 규모나 뭐 이런 파워 면에서 우리 철도가 상당히 취약합니다.
네, 네. 음, 네. 음, 네. 네.
이런 상황에서 이것을 또 분리해서 부분적으로 민영화를 한다면 뭐 상당히 그 국가적인 전망을 위해서도 좋지 않다, 이런 생각으로 저는 확고히 반대합니다.
음, 음, 네. 음, 음, 그렇죠. 아하, 네. 민영화 반대. 예, 예, 확고히 반대.
이천십이 년 사월 십구 대 총선 대전 지역 새누리당 후보로 출마한 최연혜 코레일 사장은 오마이뉴스와의 인터뷰에서 철도 민영화를 확고히 반대한다고 말했습니다. 이천십삼 년 십이월 코레일의 수서발 케이티엑스 운영 주식회사 출범 발표 후 최연혜 사장은 주식 소유자를 공공기관으로 제한했기 때문에 민영화가 아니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철도노조가 주식 매각 제한에 허점을 지적하며 파업에 들어가자 코레일과 정부의 강경 대응이 시작됐습니다. 파업 첫날 노조원 사천삼백오십육 명이, 일주일 후 팔천여 명이 직위 해제됐습니다. 열흘 후 노조 집행부에게 칠십칠억여 원의 손해배상이 청구됐고 삼십여 명에게 체포영장이 발부됐습니다. 파업 십사 일째 경찰 오천여 명이 노조 집행부를 체포하기 위해 동원됐습니다. 경찰은 압수수색 영장 없이 현관 유리문을 깨고 무단 침입했습니다. 십오 일째 코레일은 기관사 등 오백 명을 신규 채용한다고 밝혔습니다. 민영화는 안 된다며 파업을 시작한 노조에게 코레일과 정부는 민영화 금지 방안 대신 고소 고발로 대응했습니다. 철도산업 민영화 금지법을 제정하자는 야당과 노조의 주장에 대해서도 한미 에프티에이에 위배된다며 일축했습니다. 철도 민영화에는 반대한다고 말하지만 정작 민영화 금지 입법안은 거부하는 정부와 코레일의 행동. 많은 이들이 의심의 눈초리를 보내고 있습니다. 오마이뉴스 곽승입니다.